자, 이제 육백사십일 번부터 풀어봅니다. 자, 육백사십일 번은 연립방정식이 요렇게 있는데 이게 오직 한 쌍의 해를 갖도록 하래. 오직 한 쌍의 해라는 거는 지금 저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x는 뭐고 y는 뭐고 이렇게 쌍으로 존재할 텐데 이렇게 한 쌍만 있다는 거지. 즉 x도 한 개, 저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는 오로지 한 개, y도 오로지 한 개 있다. 그런 얘기라고. 그럼 우리가 이제 저 방정식, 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자, 요거를 이제 풀어볼 건데 음, 자, 요렇게 합시다. Y는 a 마이너스 x지. 그래서 x에 관한 식으로 바꾸려고. 그래서 밑에 식에다 이제 이걸 넣으면 x의 제곱 플러스 y 대신에 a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지. 제곱. 이거는 십팔이다. 이렇게 되겠네. 자, 따라서 정리를 좀 하시면 x제곱, x제곱 두 개니까 이엑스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십팔은 영이다. 이런 얘기지. 이게 지금 이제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바뀌었는데 이거의 근이 x겠지? 이거의 근이 몇 개라는 거야? 한 개라는 거지. 한 개. 한 개. 됐지? 그러니 우리가 이제 이거의 근이 한 개라고? 그럼 무슨 생각을 해? 이 차 방정식인데 판별식은 영이다. 그런 얘기지. 됐지? 음. 그래서 뭐 풉시다. 여기서 짝수공식 써도 되겠지? 음. 지금 일 차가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거를 이 곱하기 음, 마이너스 a로 해서 자, 짝수공식 쓰시면 b-의 제곱, 지금 b-가 마이너스 a니까 b- 제곱하면 a제곱이지. 그리고 마이너스 ac 하면 이에이 제곱 플러스 삼십육, 이거는 영이다. 자, 따라서 a제곱이 a제곱이 얼마? 삼십육이란 얘기지. 따라서 a는 뭐야? a는 음, 플러스 마이너스 육인데 여기서 보면 양수 a라고 했으니까 a는 육이다. 이렇게 되겠네. 음, 자, 되겠지? 음. 자, 다음 문제 봅니다. 자, 육백사십이 번으로 와서 자, 육백사십이 번도 보시면 연립방정식 이거가 실근을 가질 때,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식에서 어, x에 관한 식으로 바꾸든 y에 관한 식으로 바꾸, 바꾸든 본인 마음인데, 어쨌든 바꾸고 나서 그 근이 <laughs> 실수근을 갖는다고. 실수근. 자, 그래서 사실은 이 봐봐. 위의 식에서 y는 해서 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를 밑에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도 되고 x는 하고 대입을 해도 되는데, 문제가 이런 특징이 있잖아. 합과 곱으로 표현이 되어 있잖아. x 더하기 y는 뭐, x 곱하기 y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합과 곱으로 주어져 있는 식을 우리가 다룰 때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면 편리하다고 했지. 그래서 자, 어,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할 거야. 그런데 x, y를 두 근으로 하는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보려고 해. 그래서 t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합이 이에 a 마이너스 삼 t 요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곱이 a제곱 플러스 사 요렇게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놓으면 이거의 두 근이 뭐라는 거야? 이거의 두 근이 x, y란 말이지. 그런데 그런데 어, 그 근이 실근을 갖는데, 즉 이 x, y가 무슨 수라는 거야? 실수라는 거지. 실수. 실수. 따라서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잖아. 실근. 그렇지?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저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데, 실근. 그럼 우리는 뭘 사용하면 돼? 판별식이 영 이상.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으면 등호를 뺄 텐데 그런 말이 없기 때문에 음, 그냥 영 이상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되겠지? 그래서 써보면, 자, 여기 또 일 차의 계수를 보니까 이가 있잖아, 이. 그래서 짝수 공식을 쓸게. 사분의 b 공식 쓰려고 해. 자, b제곱 하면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이상이 된다. 그런 얘기지. 됐나요? 자, 그래서 정리하시면 a제곱 a제곱은 없어지네. 그 다음에 앞에서 마이너스 육 에이가 나오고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 이게 영 이상이라고. 됐지? 따라서 이렇게 되면 이제 오만 남고 육 에이가 저쪽으로 넘어가시면 이렇게 될 텐데, 결국은 따라서 뭐야? 육분의 오.
A가 육분의 오 이하라고 나오지. 그래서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얼마야? 최대값은 육분의 오가 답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음, 육백사십삼 번을 봅니다. 자, 육백사십삼 번은 역시 연립방정식의 실근이, 이제는 이 연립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지 않도록, 실근이 존재하지 않도록 뭘 가지라는 얘기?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잖아. 허근. 허근이라고. 음. 즉 엑스와이, 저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엑스와이가 어, 허수라고, 허수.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방금 육백사십이 번처럼 뭐 합과 곱으로 표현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y는 하고서 아래식에다 대입을 하면 x에 관한 식이 나오겠지. 음, 자, 그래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풀어보면, 자, 여기서 여기서 y는 하고 정리를 할 거고, 여기 y에다가 대입을 할 거니까 지금 이 방정식을 푸는 거는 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지, 음, 이걸 대입을 하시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두 배 y야. y에다가 우리가 이엑스 마이너스 k를 넣는 거니까 요렇게 그거는 영이다. 음. 이거를 정리해서 일단 다시 한번 써볼까? 정리하면 x의 제곱이고 음, 뒤에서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다시 플러스 이케이 이렇게 되겠네. 는 영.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왔는데 이거가 음, 허근을 갖는다고. 허근. 허근. 그지? 따라서 우리는 뭘 이용하면 돼? 허근이니까 저거의 판별식이 음수다. 이거를 이용하겠다고. 됐지? 자, 그래서 역시 또 사분의 짝수 공식, 사분의 d 짝수 공식을 사용하면 b제곱 일이지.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이케이. 이거가 음수다. 이런 얘기야. 됐지? 자, 따라서 k의 범위가 이제 어떻게 되나? k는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데 묻는 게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분의 일보다 큰 정수는 가장 작은 게 뭐야? 일이지, 일. 그래서 아, 따라서 일이 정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지? 음.
자, 이렇게 해서 유형 십사를 마무리합니다. 끝.